이 기계는 야마토 브랜드의 VC2700 156M이라는 삼봉 기계고요. 커버 스티치라고도 하죠. 이거는 샘플실에서 쓰다 나온 건데요. 제가 봤을 때 한 10년 정도 쓴 것 같아요. 오래 썼지만 또 그만큼 길도 잘 났고요. 지금 내구성이나 들리실지 모르지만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실상 보기보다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. 지금 속도도 상당히 높은 속도로 지금 테스팅을 하고 있는데 잘 박히고 있고요. 아래쪽 조시도 양호하고 위쪽 가이르퍼 조시까지 잘 나오는 편입니다. 이 삼봉기로 할 수 있는 스티치 패턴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가 있어요. 대략 지금 요거는 풀 가이루빠라고 할 수 있죠. 우에까지 지그자그 바늘이 3개가 전체 들어가는 라빠 형태로 우에다가 라빠 위에다가 덧박음 한 거예요. 아래쪽 조시고요. 요거는 바늘을 왼쪽 2개 바늘만 사용해서 좁은 가이루빠를 만든 거고요. 요거는 위에 지그자그 패턴에 실만 빼놓고 일자형 2개만 바늘 실 2개만 한 거고, 요건 하나 한 거고요. 요건 넓은 바늘, 요거는 넓은 바늘에 지그자그까지 요렇게 해서 6가지의 패턴을 만들 수 있는 삼봉기입니다. 최근에 새로 나온 작업등입니다. LED 작업등이고요. 넓은 그 분포가 있어서 훨씬 더 밝아요. 그리고 터치를 할 때마다 불빛의 강도가 달라집니다. 최고 밝기, 꺼지는 거, 최고 덜 밝기, 중간 밝기, 최고 밝기.